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선을 앞두고 정치 테마주가 아닌 실제 정책 수혜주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 지난 대선 당시 공약과 관련된 산업 흐름을 주의 깊게 분석해 투자에 활용했고 일정 수익을 거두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후보들의 공약 발표에 따라 산업별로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선별하고 있으며 이 글에서는 공약별 수혜 산업과 종목, 투자 전략까지 체계적으로 정리하였습니다. 대선 공약 관련주는 후보들이 발표하는 정책 중 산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내용과 관련된 기업들을 말합니다. 단순히 후보 이름과 연관된 정치 테마주와는 달리 공약주, 정책 수혜주는 실제 예산 편성, 법안 통과 등을 통해 산업에 구조적인 영향을 주며 중장기 성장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대선 공약 관련주는 단순 기대감보다 정책 실행력과 산업 성장성에 근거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공약 내용을 정확히 분석하고 산업 흐름과 연계된 종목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 대선 투자에서 핵심입니다.